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시편 묵상 예순네 번째, 두려움이 없는 용기에 이르는 길. 두려움이 없는 용기에 이르는 길. 시편 육십사 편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착한 것이 믿음인 줄 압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믿음이란 착한 것이 아니라 두려움이 없는 용기에 가까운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려움이 없는 용기. 십팔 세기 초에 살았던 요한 웨슬리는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면서 많은 핍박을 받았지요. 어느 날 말을 타고 가다가 문득 지난 사흘 동안 자신이 아무런 핍박을 받지 않았다는 사실의 생각이 갑자기 그렇게 드는 거예요. 즉시 그는 숲으로 들어가서 말에서 내려서 무릎 꿇고 엎드렸습니다. 그는 자신이 잘못한 게 있으면 알게 해달라고 큰 소리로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마침 길 건너편에 있던 어느 사내가 그 기도 소리를 듣고서 이 존 웨슬리인 것을 알아봤습니다. 사내는 벽돌 하나를 집어들고서 웨슬리를 향해 힘껏 던졌습니다. 그러자 웨슬리는 그 사내에게 화를 내기는커녕 크게 기뻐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괜찮았군요. 제가 아직도 당신의 임재 가운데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이런 웨슬리를 보면, 보시면서 얼마나 착하게 보셨겠습니까? 진정 믿음을 가진 자는 신사참배를 거부하다 순교하신 주기철 목사님이나 아들 죽인 공산당 청년을 양자 삼았다가 나중에 공산당에게 순교하신 손양원 목사님 같은 분입니다. 이런 분들이 진짜 착한 분들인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믿는다는 사람은 두려움을 이긴 사람입니다. 두려움을 이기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런 우리가 사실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사 편에서 다윗은 대단히 이 두려운 형편에 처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했었고 믿었던 이들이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일 절, 하나님 내가 탄식할 때에 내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원수들의 위협에서 내 생명을 지켜주십시오. 이 절, 악인들이 은밀하게 모의할 때는 나를 숨겨주시고 악한 일을 저지르는 자들의 폭력에서 나를 지켜주십시오. 우리도 세상에서 살다 보면 이런 악한 자들을 도처에서 만나고 봅니다. 시편 육십사 편에 특별히 삼 절부터 육 절까지 악한 자들의 특징이 나와요. 그들은 우선 말이 악합니다. 삼 절에 보면 그들은 칼날처럼 날카롭게 혀를 버려 화살처럼 독수를 뽑아냅니다. 또 방심한 상태에서 갑자기 공격을 합니다. 사 절, 죄 없는 사람을 쏘려고 몰래 숨어 있다가 느닷없이 쏘고서도 꺼리낌조차 없습니다.
악한 것을 오히려 자랑거리로 여겨요. 하나님의 심판을 부정하는 거죠. 오 절 그들은 악한 일을 두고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가미를 치려고 모의하며 누가 우리를 보랴 하고 큰 소리를 칩니다. 그들은 마음을, 그들은 마음을 알 수 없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정말 마음을 알 수가 없어요. 육 절에 보니까 그들이 악을 꾀하고 은밀하게 음모를 꾸미니 사람의 속마음은 참으로 알 수 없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교회 안에도 이런 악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악한 사람들을 만나면 어떻게 극복하십니까? 대부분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악한 자들을 만나 두려워하는 것을 원하시지 않으십니다. 그 두려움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없게 만들기 때문이지요. 악한 자로 인한 두려움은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하나님은 어떤 악한 자보다 강하신 분이기 때문이지요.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두려움을 이긴 사람입니다. 그는 소년일 때 들판에서 양을 치다가 사자와 곰이 양을 움키려 다가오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맞서서 싸워 이겼습니다. 그래서 소년일 때 이미 골리앗과 싸워 이기잖아요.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음을 아는 자였습니다. 그런 다윗이었기에 이번에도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칠 절 그러나 하나님이 활을 쏘실 것이니 그들이 화살을 맞고서 순식간에 쓰러질 것이다. 팔 절 하나님은 그들이 혀를 놀려서 한 말 때문에 그들을 멸하실 것이니 이것을 보는 자마다 도망칠 것이다. 구 절 그들은 모두 다 두려움에 사로잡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선포하며 하나님이 하신 일을 생각하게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두려움을 이기게 됩니다. 세상이 악할수록, 사람이 악해질수록 우리는 더욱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거죠. 그러면 반드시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목회자이자 신학자로서 나치 정권에 저항했고 히틀러를 암살하려고 했다가 그 제목으로 강제 수용소에 갇혔던 본회퍼 목사님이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어떤 것으로부터도 선을 만들어내실 수 있고 또 실제로 그렇게 하실 거라고 믿는다. 그분은 심지어 가장 나쁜 악에서도 선을 만들어내실 수도 있고 또 그렇게 하실 거라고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그분에게 필요한 사람들은 이 땅의 모든 일이 결국 선을 이루는데 기여할 거라고 믿는 사람들이다. 위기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 저항의 능력을 주실 거라고 믿는다. 하지만 그 능력을 미리 주시지는 않는데 그래야 우리가 자신을 믿지 않고 오직 그분만을 의지하기 때문이다. 이미 그분의 깊은 뜻을 믿을 때 우리는 미래에 대한 모든 불안을 극복할 수 있다. 나는 우리의 실수와 실패조차 헛된 것이 아니라고 믿는다. 그분은 우리의 정직한 기도와 책임 있는 행동을 기다리며 또 그런 기도와 행동에 응답해 주신다고 나는 믿는다.
본회퍼의 이 글은 나치의 비밀경찰 게스타포에 의해서 처형되기 직전에 쓰였습니다. 그의 처형은 독일이 연합군에게 항복하기 이십삼 일 전에 집행되었습니다. 그러나 본회퍼는 죽음이 자유로 가는 길에서 벌어지는 최고의 축제라고 말하지요. 그의 말이 틀렸다면 우리에게 소망은 없습니다. 그의 말이 맞다면 축제는 이제 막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을 바라보면 악한 세상, 악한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뿐만 아니라 정말 두려워해야 할 것이 따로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입니다. 악마 같은 자를 만나다 보니 자신이 악마같이 변하는 것입니다. 주변에 있는 악한 자가 있을 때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그로 인하여 결국 고통, 겪을 고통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정말 두려워해야 할 것은 악한 자를 두려워하고 미워하다가 자신도 모르게 자신이 악하게 변하는 것. 그러므로 악한 자를 만났을 때 자신이 그 악한 자처럼 될까 두려워해야 합니다. 악한 자를 만나는 일은 끔찍한 일입니다. 그러나 더욱 끔찍한 것은 자신이 누군가에게 악한 자가 되는 것이죠. 다윗은 악한 자들로부터 말할 수 없이 시달리면서도요, 마음이 완악해지지 않았습니다. 십 절에 의인은 주님께서 하신 일을 생각하면서 기뻐하고 주님께로 피할 것이니 마음이 정직한 사람은 모두 주님을 찬양할 것이다. 다윗은 악한 자들로 인하여 엄청난 고통을 겪었지만 마음에 기쁨이 있었고 마음의 정직함을 지켰으며 그는 찬송했습니다. 이것이 마음이 악하지 않는 사람의 표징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기쁨이 샘솟고 있습니까? 마음이 정직합니까? 찬양이 있습니까? 항상 점검해야 합니다. 특히 악한 자가 주변에 있을 때 더욱 점검해야 합니다. 마귀가 노리는 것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을 두려움과 분노, 미움으로 지배하려는 것입니다. 만약 감사가 사라지고 찬양이 없다면 원수 탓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자신도 그 악한 자가 같이 닮아가고 있는 것이거든요. 어떻게 악한 자가 계속 공격해 오는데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까? 악한 자만 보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다윗이 악한 자들에게 끊임없이 시달리면서도 그 영혼이 고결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마음으로, 이 마음으로 항상 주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악한 자가 공격해 올 때 두려움, 이 두려움을 이기려면 오직 주님이어야 하거든요. 오직 주님밖에 없다. 악한 자가 공격할 때 여러분 같이 악해지지 않으려면 오직 주님이어야 합니다. 세상에 악한 것을 원망하지 말아야, 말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는 자가 되기를 갈망해야 한다는 거죠. 세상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어떠함이냐, 우리가 어떠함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그것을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는 악한 자를 바라보고 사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주님을 바라보고 사는 자입니다. 그 증거는요, 기쁨이 샘솟고 마음이 정직하며 항상 찬송하는 자입니다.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